안녕하세요, 월포TV 나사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드디어 차량을 출고하기 위해서 지금 포르쉐 수원 전시장에 와 있는데요. 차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월포TV.
오늘은 그래서 제 차량을 출고하러 온 건 아니고 저보다 먼저 월포하신 우리 저희 회사 선배 강 선생님의 차량을 출고를 하러 왔어요. <laughs> 강 선생님 나와 계신데 그러니까 지금 네.
아유, 안녕하세요. 예, 월포에 성공한 남자 강 선생입니다.
그래서 오늘은 출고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오늘 밖에서 지금 출고 진행이 좀 차가 왔는데 차를 먼저 한번 좀 보시죠.
아, 네.
저번에 저희가 지금 고민을 했던 옵션이 있잖아요. 지금 그 에이프론.
네. 그렇죠. 이 에이프론을 제가 넣었죠.
네.
PSCB를 포기하고 이제 넣은 옵션인데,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.
<laughs> 어떤 거 같아요?
일단 외관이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.
네. 그래서 사실 실물은 되게 괜찮아요. 이게 약간 이게 그릴이 서 있는 느낌이 있긴 한데 쟤네들은 약간 깎여 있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없는 거는.
우려스러웠던 게 스포츠 에이프론 옵션보다도 이제 ACC를 넣음으로 인해서 이제 앞에 카메라가 중앙에 좀 위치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우려스러웠는데 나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네. 네. 눈 생기는 거? 아. 벤츠에 이거 돌빵 맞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앞에 뭐 테이프라도 발라야 되나?
<laughs>
또 옵션 고민했던 게 이제 배기를 원래 처음에 안 넣으려고 했다가 배기를 넣었죠.
네. 스포츠 배기 옵션.
예, 스포츠 배기.
아.
예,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상세하게 리뷰가 들어가면 뭐 소리를 좀 비교해 볼 수 있었으면, 예, 있으면 좋겠어요.
네.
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옵션이라.
지난 리뷰 영상에서 비교를 해봤는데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, 그래도 그냥 어쨌든 그냥 감성이 있으니까.
네. 네. <laughs>
차가 지금 색깔이 크레용이잖아요.
네.
색깔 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
크레용 색상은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에 들죠. 일단 유니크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.
그죠. 굉장히 유니크하고 사진으로 보는 거랑 이런 좀 약간 좀 다르잖아요.
네.
네, 지금 봤을 때 약간 그 진짜 약간 뭐랄까 크레용이라기보다는 콘크리트 막 반죽해 놓은 그런 색깔?
완전 달라요. 시멘트 색깔이라고들 하죠?
시멘트 색깔. 되게 예뻐요. Tinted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요게 보니까 뭐가 다르냐면 요게 가운데에 이 실버 라인이 들어가고 그 약간 까만데 그 엄청 까맣진 않네요.
<laughs> 티가 안 나요.
그렇죠? 많이 티는 안 나고 얘보다는 확실히 지금 보면은 얘는 이제 tinted가 아닌 그냥 일반 PDLS 플러스를 넣으신 거고, 요게 이제 tinted를 해서 넣었는데 그렇게 막 양티나게 새까만 요런 건 아니네.
예.
그쵸?
그러니까 육안상으로 봤을 때 필름의 농도가 달라 보이진 않지만 이제 인테리어 효과는 있다.
네. 아, 인테리어 효과가 아, 휠은 뭐 다 맞추셨나? 다들 RS 스파이더 네.
국민 휠이죠.
여기는 다른 휠이네요.
PSCB를 넣어야지만 장착할 수 있는.
PSCB를 넣으셨네.
제가 그때 고민했던 옵션이죠.
그쵸, 그쵸.
터보휠 플러스 PSCB.
다 이렇게 훑어보셨어요?
검수를 먼저 다 하고 오기 때문에.
어디서 하는 거예요, 그거는?
검수는 어디서 하는지 저 잘 모르겠는데.
<laughs> 그럼, 네.
네, 어디서 열심히 해가지고 하루 동안 열심히 보고, 네, 오늘 이제 도착하더라고요.
네. 1차적으로 검수를 하고 이제 고객한테 인도가 되는 그런 거죠.
네.
그럼 이제 저희가 와서 최종적으로 또 한 번 더 싹 보고 그리고 차를 가져가는 건가요?
그렇죠. 차에 썬팅이라든지 이제 뭐 틴팅 아니면은 이제 뭐 블박 같은 거를 설치를 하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체 PPF를 하기 때문에 이제 아예 통째로 차를 탁송을 맡겨서 그쪽에서 전체적으로 작업을 한 다음에 출고를 하기로 했습니다.
PPF.
그래서 실제적으로 출고 날은 오늘이지만 제가 실제 차를 받는 날은 아직 1, 2주 정도 더 기다릴 겁니다.
네. <laughs> 그럼 오늘 못 가져가는 거네요?
그렇죠. 결국에는
이게 들어왔는데도 못하네. <laughs> 그렇군요.
그림의 떡이라고, 예, 보면 될 것 같고요.
그럼 이거 안달만 더 나겠는데.
<laughs>
<laughs> 도장면에는 뭐 불량 같은 건 없었어요?
네, 지금 봤을 때는 딱히 뭐 불량 같은 거 없는데, 이제 저는 이제 전체 PPF를 맡겼기 때문에 거기서 또 한번 추가적으로 검수를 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이제 연락을 저한테 주겠죠.
확인을 해주고. 네. 그러면은 문제가 있으면은 뭐 환불 되는 건가요? <laughs>
아마 출고 사인을 하게 되면 인수 거부를 할 수는 있을 텐데 좀 절차가 복잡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오늘 사인은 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사인을 하고 이제 업체로
그러면 사실상 출고를 한 게 되네요.
한 게 되는 거죠.
내부도 좀 볼까요? 새 차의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 뭐지? 전자제품 새 거 사면 나는 그런 냄새가 나는데?
<laughs> 요즘에 전자제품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가?
옛날에 PMP 이런 거를 사면은. 네, 오늘 그래서 차량 출고 현장을 제가 좀 와봤는데 자세한 차량 리뷰는 다음번에 이제 강 선생님께 차량을 좀 빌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, 네, 오늘은 그만 좀 인사를 드리고, 참 저도 지금 좀 고민이 돼요. 근데 가격이 <laughs> 너무 비싸더라고, 전체 PPF를 하는데. 혹시나 저희 <laughs> 월포TV 저희 나사정에게 저렴하게 혹은 뭐 좋은 퀄리티로 시공이 가능하신 사장님이 혹시 이 채널을 보고 계시다면은 저희한테 한번 연락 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아니면은 구독자분들께서도 괜찮은 업체가 있으시면 좀 추천을 좀 해주시면 제가 또 견적도 좀 알아보고 해볼 테니까요. 저희는 네, 또 조만간에 이 차가 또 이제 PPF가 돼서 나오면 상세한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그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월급모아 포르쉐.